자, 안녕하세요. 괌 켈리네 노랑머리 켈리 지킴이입니다. 오늘은 주일이에요. 괌에서 예배드리고 오후에 할 게 없어서 한번 남부 한번 돌아보려고 합니다. 저희 가족 켈리님과 함께 저희가 몇 명이야 지금? 한
6명.
6명이 함께 가보도록 할게요. 저희 정규 코스는 아니지만, 괌 켈리네 남부투어의 정규 코스는 아니지만 한번 쭉 드라이브 삼아 한번 가보도록 합니다. 예, 지켜봐 주시고요. 함께 가봐요. 좋아요. 날씨도 좋고요. 화면상에는 날씨가 굉장히 좋게 나오는데 사실은 그렇게 딱 좋은 건 아니고 구름이 많네요. 저희가 사진 찍기에는 구름이 많을 때도 좋지만 맑은 날씨도 좋고 하여간 그래요. 지금 온 곳은 첫 번째 코스인 괌 정부청사입니다. 정부청사. 오늘은 이 휴일이라서 일요일이라서 못 들어가요. 하지만 영상으로 한번 보세요. 이뻐요, 그죠? 여긴 뭐예요? 세상에서 가장 이쁜 켈리님이 갑자기 화면에 잡혔어요. 네, 오늘 옷도 아주 이쁘게 입고 나왔네요. 빨간색으로 이쁘게 나왔고요. 예, 바닷가 쪽 보세요. 여기서도 놀고 있어요. 그죠? 굉장히 좋습니다. 예. 짠.
바비큐를 하고 있네.
여기 오네.
응.
홀리데이라.
어, 문을 열었나?
여기 열었네, 언니.
올라가 볼까?
아니야, 아니야.
올라가 봐요. 예, 그림, 이거 화면 보세요.
열고, 열어놨으니까 이거
그림 같은 화면이.
안 내려.
나오는데 또
진이가 내리려 그러는데?
안 돼.
진이야, no.
얘 봐.
Hey, 진이, no.
자, 켈리 지킴이가 가장 좋아하는 포인트가 저 나무 밑에서 찍는 사진을 굉장히 좋아하고 있고요. 쭉 올라가 볼게요. 정부청사.
아우.
여기가 정차하는 곳이에요. 요 맨 끝에가 여기 괌 governor 대장이 근무하는 곳이고요. 이뻐요. 그죠? 화면 보세요.
와우.
아, 이쁘죠?
옆에도 바다.
예, 바다도 찍으라고 하는 켈리님의 명령에 따라서 저희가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참 이래서 괌이구나 라는 소리가 나와요. 정말로 이래서 괌이구나. 이 라떼 전망대가 보이죠? 라떼 전망대고요.
여기를 이렇게 해놨네.
올라가셔야 돼요.
옆에.
예.
자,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아만 나옵니다. 좀 아쉽죠? 조금은. 그죠? 좀 내려서 사진도 찍고 뭐도 해야 되지만, 오늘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그냥 드라이브라고 생각하시고 눈으로만 요기하세요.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어떻게,
저쪽에 문을 닫았어요.
그쪽으로 나가야 돼.
백으로 해서 다시 한번 다시 보여주라고 하는 신의 계시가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네.
진이 안 돼.
<laughs> 나가고 있어.
다시 백으로 해서 나가서 아까 들어온 곳으로 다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안 내릴 거야.
진이야.
여기도 지금 정치하는 곳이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말고 다음에 내리면 되지.
바다 쪽에? 이쪽이 아니지?
네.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이쪽이 아니야. 거꾸로 오니까 헷갈리네.
그쪽에도 나가는 길이 있는데.
에메랄드 갈 거야?
에메랄드 갈까?
그쪽에도 한번 들렸다가만 오도록 할게요. 에메랄드 밸리도. 에메랄드 밸리는 예전에도 관광이 한참 유행할 때도 그렇지만 오전에 이쁜 곳이에요. 오전에. 네, 오후에는 그쪽에도 그늘이 좀 져서 파랗게 보이는 정도가 좀 덜합니다. 예. 에메랄드 밸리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투몬이 보이죠? 투몬. 저 앞에 보이는 게 투몬 호텔가입니다.
아.
호텔가. 쫙 시원하게 보이는 그런 풍경이고요. 자, 또 사진 찍는 켈리님. 자, 아까 다시 들어온 쪽으로 해서 저희가 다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위에 보이는 거 많은 분들이 물어봐요. 저 건물은 무엇이냐? 빨간 지붕. 많이 물어보죠? 켈리님 뭘까요?
저기는 괌 정부 governor가 사시는 곳? Governor House.
잘못 알고 있네요.
아니에요?
병원입니다. 병원.
아니, 저기 빨간 거는 Governor House.
군인병원.
아니야?
군인병원이에요.
저희가?
네.
어허.
40년 사는 사람보다 6년 산 사람이 더 많이 하는, 이게 괌이에요.
아닌데?
네.
빨간 지붕
다시 지금 나가서 에메랄드 밸리로 출발을 합니다.
비치 발리볼 수영장처럼.
어, 아, 저 띄워놓고, 그죠?
자, 두 번째 코스는 에메랄드 밸리 쪽으로 저희가 넘어가고 있어요. 발전소를 통해서 지나가고 있는데, 여기 차들 많죠?
여기 진짜 색깔 이뻐, 바다.
여기서 다들 노는 거예요. 예.
아니, 근데 여기 어떻게 들어가, 여기 안으로?
이쪽으로.
자, 보세요.
여기 들어가면 돼?
자, 파랗고 이쁘죠. 여기다 에메랄드 밸리 PT 발전소 앞에 노는 곳이에요. 너무 좋아요. 물이 표현하지 못할 정도로 맑아요. 예, 차들도
낮은 거
여기는 낮아.
많고요.
저기는 되게 깊어.
사람들 로컬 엄청 많아.
자, 여기 에메랄드 밸리가 있습니다. 아, 보세요. 에메랄드 밸리도 사람 많네요. 잠깐 내릴까요? 내려서 봅시다. 한번.
손님들이 많은데?
내려?
어.
잠깐만 내립시다. 내려서 제가 영상을 다시 보도록 할게요.
아니,
자, 에메랄드 밸리 입구로 들어가 왔습니다. 예. 그러니까 왜 에메랄드 밸리냐라는 얘기가 있죠. 한번 보여드릴게요. 누가 쓰레기를 버리고 갔네. <clears throat> 물 색깔 어때요? 물 색깔 굉장히 파랗죠. 에메랄드 빛깔입니다. 그죠? 반대쪽을 봤을 때 이렇게 파란, 요래서 에메랄드 밸리라고 합니다. 세 번째 코스인 세티만 전망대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날씨는 여전히 흐린 상태로 있고 하늘은 하얀 뭉게구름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진 찍는 데는 크게 별다른 문제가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맑은 날씨보다는 아쉽긴 하지만 아쉬운 대로 또 저희는 또 강켈리네 또 함께 합니다. 즐거움이 최고죠. 일단 즐겁고 봐야 됩니다. 점점 높이 올라가고 있어요. 귀가 멍멍하고요. 자, 왜 우측편으로는 바다가 보이고 있는데 바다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맑진 않아요. 저희가 세테만 전망대 올라가서 바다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서는 지금 돌려도 잘 안 나올 것 같아요. 여기도 사람 많네요. 아마도 남남산으로 트레킹 가느냐고 차들을 세워놓은 것 같아요. 예, 요즘 건강에 많이들 예민해지셔서 트레킹들을 많이 가시더라고요. 네. 자, 여기까지 왔고요. 저희도 이제 트레킹을 한 화요일쯤에 한번 다녀오려고 합니다. 남남산을 시작으로 해서 다녀볼까 하고 있고요.
몇 시에 갈 거야, 언니, 트레킹?
몇 시에 갈래?
어?
너 간다 그러면 같이 가고.
나, 아니, 가고 싶은 게 몇 시, 토요일이잖아.
자, 오토바이도 있고요. 남남산이에요. 남남산이고요. 자, 올라가 볼게요. 네, 계단입니다. 자, 여유있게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네.
왔다 갔다 하니까. 여기까지 내려와야 돼.
여기 남남산? 어, 여기. 저기 십성각까지 가는 거야. 근데 올라가는데 한 40분에서 1시간 걸려.
언니 올라가 봤어?
올라가 봤어, 두 번. 아, 그래? 그러다가 내려오는데 우리가 좀 쉬고 뭐 물론 2시간 정도 또 잡고 여기까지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자, 세티만 전망대 도착했고요. 이래요.
보통 오전에 가지.
오전에 가도 되고 오후에 가도 되고.
오후에 가도 차라리 오후에 가도.
여기서 잠깐 쉬었다 가시기도 하시고요. 자, 이쪽에 이제 보이죠? 세티만. 저쪽에 누군가가 요트를 띄워놓고 놀고 있어요. 예, 그런 맛이 있고요. 저쪽에 코코스 아일랜드라는 섬이 보이죠? 거기가 코코스 아일랜드 섬이 있고요. 이쪽 계단이 있는데 이 위로 올라가시면 전망대가 이루어져요. 근데 저는 위에까지는 안 올라가고요. 중간 정도 올라가서 내려다 보면서 사진을 찍는 게 굉장히 이뻐요. 그 샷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자, 요쯤에서 딱 뒤를 돌아서 사진 한번 착 찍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참 예술이 아닌가 싶어요. 이쁘죠? 자, 다시 내려가고요. 다시 내려왔습니다. 내려와서 저 나무 보이세요? 나무, 요게 코끼리 코 나무라고 해서요. 아, 눈도 있고요. 이빨도 있죠. 예, 코끼리 코. 얼굴도 있고요. 이빨도 있고. 그렇게 보입니다. 예. 자, 사진을 찍고 있는 에이미 양. 에이미도 켈리지킴이 딸인데 가이드로 활동하고 있죠. 오늘 한번 같이 나와봤고요. 이모를 사진을 찍어주고 있어요. 네, 아주 아름다운 샷입니다.
응, 그 터진 다리 조금 딱 빠져.
자, 이렇게 넓은 저것도 있고, 잔디밭이죠. 여기 모기가 많아요. 근데 밤에 오시면 모기가 많고요. 예, 샷이 여기서도 이렇게 찍어지고요. 자, 넓은, 참 아쉽긴 한데 날씨가, 예, 요래요. 예, 지금 봄이라서 꽃도 많이 펴 있어요. 네. 자, 보시고 다음 코스로 또 이동을 해볼게요.
또 세프티만 전망대를 뒤로 하고 다시 또 출발을 합니다. 이제 우마타 마을을 거쳐서 솔레다드 요새로 갈게요. 솔레다드 요새. 자, 진이 양이 탔고요. 제가 문을 닫으면서. 자, 어땠어요?
너무 좋았어요.
아, 그래요? 네. 아우, 너무 이뻐요.
감사합니다.
네. 우리 켈리 부부는 자화자찬하면서 살아요. 또 이게 또 우리의 멋 아닌가 싶어요. 자, 우마탕 마을에 접어들었어요. 우마탕 마을이고요. 아주 작은 마을이에요. 예전에는 굉장히 번성했던 마을이었어요. 마젤란이 괌을 발견하면서 이쪽 항구로 들어와서 유명해진 마을입니다. 학교도 있고요. 건물들이 아주 오래된 목조 건물도 있고요. 이렇게 다 망가진, 예전에 우리나라 방앗간 같은 그런 거 있죠. 예, 그런 것이 보여요. 예. 되게 작지만 좀 알차고 이쁜 마을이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저기 교회같이 생긴 게 있는데 이게 성당입니다. 성당. 1939년에 재건해서 있는 거고요. 굉장히 커서 사진 명소로도 저희들이 많이 보고 있어요. 예, 저기 마을 축제가 매주 열려요. 저렇게 마을 사람들이 모여서 저렇게 바베큐도 즐기고 놀고 있습니다. 네. 여기 삼각형으로 보이는 요거 있죠? 예, 지나갔는데요. 그 탑이 마젤란 상륙비입니다. 마젤란 상륙비. 예, 비석을 참 뭐 이쁘지도 않게 잘 뭐 이렇게 해놨어요. 색깔도 자주 바꿔요. 그래서 그렇고요. 요게 이제 우마탁 다리입니다. 우마탁 다리. 예전 스페인 점령 시대에 여기가 검문소로도 사용을 했던 곳이에요. 예, 그쪽 사이에 이렇게 우물이, 이렇게 개울이 지나가는데 그 길을 건너가려 그러면 저기 검문소를 꼭 통과를 했어야지만 된다네요. 저것도 굉장히 깨끗해 보이죠. 왜 그러냐면 페인트를 새로 칠했어요. 심심할 때마다 페인트를 다시 칠하니까 우리나라는 문화재를 페인트를 그렇게 칠하지 않잖아요. 잘 보관을 하는데 여기는 문화재를 그냥 오픈시켜 놓은 상태에서 낡으면 다시 페인트를 칠하고 뭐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저게 다른 거죠, 뭐. 그죠? 개념이 다르기 때문에요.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지금 이제 솔레다드 요새로 들어가겠습니다. 솔레다드 요새. 여기 들어가는데 제가 항상 느끼는 게 있어요. 나무가 쫙 있는데요. 우리나라 남이섬에, 그죠? 솔나무 거기처럼 이렇게 그래요. 여기도 차가 참 많네요. 차가 많아요. 예. 오늘 놀러 오신 분들이 많아요. 발렌타인데이기도 하고요. 그 일요일이 같이 겹쳐 있어서 사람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예.
오늘 화장실도 오픈되어 있네요. 화장실도 오픈되어 있고요. 이쪽에서 내리든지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너 기가 막히게 내릴 타이밍을 봤다.
그러니까 쓰면은 내리는 거지 뭐.
자, 내려볼게요. 자, 우리 진이는 또 내린다고 난리가 났습니다.
기다려. 아빠 얘 잡아줘.
잠깐 일로.
좋아.
오! 나를 감아버렸어요. 자, 내리세요. 자, 우리 홈스테이 학생인 도연 학생 내렸고요. 자, 에이미는 준비하고 있고. 자, 안 내려? 자, 우리 막내 아들. 우리 켈리님 먹느냐고 내리지도 않아요. 혼자 다 내리고 혼자 맛있는 거 먹겠다고. 예, 버티고 있습니다. 자, 갑시다.
걔 무통이야 여기가
Hello. 친절하게 아는 척을 해주는 여기 로컬이에요. 참으로 같아요. 이게 로니 나무가 나무 밑에 있네요. 참 신기하게 자라네. 신기하게 자라. 로니가 왜 그 나무 밑에서 자랄까?
우리가 씨를 거기다 버렸네.
그냥 모양 그대로 보기만 해도 힐링이 되는 그런, 어?
뭐야?
자, 이쁘지? 당연히.
뭐가 생겨?
진이야, 일로 와.
뭐가 생겨?
저기서 뭐 생겼잖아. 진이야, 얘 흥분했어.
벨리도 아니고.
얘 좀 잡아줘.
어우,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좀 피해 다니면서 사진을 좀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자, 또 새로운 게 하나 생겼네요. 새로운 게 생겼어요. 무슨 대문 같은 게 하나 생겼어요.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저기 뭐 하나 어디 갔어요?
진이가 <laughs> 한입거리도 안 되는데 싸움이 붙네. <laughs> 진이 한입거리도 안 되는데 싸워. 자, 신났어요. 짜자잔. 자, 한번 영상을 다 보여드리고, 이거 뭐 새로운 게 생겼어요. 뭐가 뭐 열려문이들 안 나.
아, 여기 꽃.
그 꽃을 왜 했을까?
결혼식 하나 본데?
그래? 저 멀리 거북바위 보이죠?
결혼식 하나 봐.
거북이 모양처럼 생겼어요. 저 큰 돌이 머리고요. 그리고 조금 더 육지쪽으로 나가면 목이고, 산등성이가 몸뚱아리도 돼 있어요. 예. 날씨가 좀 흐려서 좀 안타까운, 네, 솔레다드 요새입니다.
아유, 뭐야? 왜 이렇게 잘 나왔어? 그러네. 응? 왜 이렇게 잘 나왔어, 진이야? 뭐, 선일이야? 무슨 일이고?
세티만 전망대에서 코코넛을 팔던 아저씨가 여기 솔레다드에서 다시 나왔네요. 안 나왔었는데 요즘 관광객보다는 로컬들 상대로 좀 나와 계실 것 같아요. 벌써 하나 받아서
Hi, my friend. How are you?
<laughs>
I miss you, man.
응.
I know.
어이,
Yeah,
This is all my family.
these guys, nice, nice people, man. They're nice. Hi, hi, hi.
Amy.
Yeah, yeah.
에이미.
You know, stay home and I live right down there. My place.
Do you have any lots for sale?
No, this is just inheritance from my parents. They gave me and my brothers. But in the future, if I want to sell, I mean, I'll let you know.
Is it nearby?
Oh yeah, the beach. You can go down and fish if you want. Go snorkeling.
No. I was your birthday.
네, 뚜껑을 준 걸 먹어버리고 있네요.
I said, I want to try.
와우.
이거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You got the
먹는 거야. 근데 너무 많이 먹으면 설사.
소연아, 이거 한번 먹어봐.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죠.
먹어.
진이는 지금 먹고 싶어서 쳐다보고 있어.
<laughs> 진이야. 안 돼, 안 돼, 안 돼. 쏘리. 설사한데 진이야, 이거 먹으면 안 돼.
Very good, my friend. This one kill Corona.
맛있나 봐.
그래요?
Pandemic, yeah.
Thank you. 아, 코코로.
I you see my friend.
Oh, yeah.
This is taro seed.
Wow, that's so we can plant it?
Yeah, you plant, yeah.
Yeah.
6 months.
And then you
자, 메리조부도로 출발했고요. 벌써 웃고 즐기는 사이에 왔습니다. 코코넛 아저씨가 만나서 한참 떠들다가요.
그거잖아, 아저씨.
예, 아이고, 오랜만에 만났는데 여전하네요. 그냥 퍼주기 굉장히 잘 퍼줘요. 예전에 저희가 투어를 한참 할 때 손님들을 많이 모시고 갔던 추억이 있어서 그때 추억으로 좀 많이 챙겨줬습니다. 다음에 또 여행이 성행이 하게 되면 저희가 또 많이 더 팔아드리고 도움을 서로 간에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메리저부두도 사람이 어우 너무 많아요. 그죠? 되게 많아요.
진짜 많다, 저가.
예, 사람 많은 곳은 좀 피해 다니는 게 상책인 것 같아요.
오늘은 패스.
그러니까, 맞아.
예, 그래서 피해 갑시다.
피해 다녀.
가죠. 예, 비키니 아일랜드라는 해양 스포츠 클럽입니다.
오늘이 발렌타인에다 선데이에다, 그치, 언니?
예.
그래서,
그냥 통과야?
응.
통과야. 사람이 너무 많아.
자, 아쉬운 대로 영상에 좀 담아서 보는 거로 하고요. 출발을 하겠습니다.
코코스 아니.
예, 코코스 아일랜드 아까 보여드렸었죠? 제가 세티만 전망대에서 거기서 보이는 곳이 여기서 선착장에서 배를 타고 넘어갑니다.
번째 오는 거야, 자기? 번째 오는 거야? 왔었어? 이렇게 한 바퀴 돌았었어?
예. 저기 넘어가면 하루 종일 놀다가 다시 돌아오는 그런 코스로 돼 있고요. 예. 여기가 이제 메리조 종탑이라는 곳이에요. 여기도 사진 찍으면 굉장히 잘 나오는 곳이에요.
뭐가 많네, 여기.
메리조 종탑.
너무 사람이 많아?
지금 오늘도 뭔 축제를 하는 것 같아요. 예, 맞네요. 그죠? 뭐, fishing in 뭐라고 써 있는데,
뭐 하네.
그래? 그냥 갈까요?
예, 그냥 가죠. 차 세울 데가 없는데.
응.
아이고야. 패스.
그냥 눈으로만 보시는 거로 할게요, 오늘은요. 예. 아쉽지만. 이나라한 자연 풀장에 도착했습니다. 아, 여기도 사람들이 많네요. 여긴 잠깐 내리도록 할게요. 예. 잠깐 내려서 그래도 구경은 하고 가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여기서 내리지 않으면 한참 또 걸어가야 돼서, 아니, 걷는다네요. 그죠? 한참 이동을 해야 돼서 좀 쉬었다가 가는 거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어이구, 어이구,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진이 물통이 떨어졌어요?
새끼 기다려.
기다려, 지니.
사람이 많아요. 자, 사람이 많죠. 네, 이나라한 자연, <clears throat> 이나라는 지역명이고요. 자연적으로 방파제가 저기다 자연 풀장이라고 합니다. 파도가 안 치는데 여기가 바닷물이에요. 바닷물이 갇힌 거예요. 만조가 저기 있어요. 간혹 찰 때가 있는데 오늘은 좀 물이 많이 찬 상태고요. 만조는 아니에요. 다이빙 대가 있고요. 자, 더 뒤쪽에서 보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게 인사를 하고 있어요. 반가운 건지 안 한 건지 모르겠지만.
아니, 사람 없어.
없어? 우리끼리 이렇게 잘 깔아놨네.
자, 바가창 비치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까 제가 설명드렸었죠. 괌 켈리네 투어 코스는 아닌데 간간히 한 번씩 와서 눈으로 요기하고 가는 곳이에요. 로컬들은 많이 가는데 한국 사람이나 관광객들은 잘 모르고 있는 비치 중에 한 곳이에요. 잠깐 들렸다 가기는 아주 좋은 곳인 것 같고요. 사진 찍기도 좋고 주차하기도 좋고요. 오늘도 여기도
맞네요, 되게.
아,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휴일이라 놀러 오셨어요. 와, 주차장 끝내줍니다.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봤다.
이렇게 사람이 많아요. 저도 처음 봤어요. 켈리님도 주차장에 이렇게 사람 많은 건 처음 봤다고 하시는데 저도 처음 봤어요. 너무 많아. 와, 근데 정말 좋긴 하죠. 예. 보이세요?
아니,
좋긴 하다. 근데 사람 진짜 많다.
내릴 거예요? 안 내릴 거예요?
안 내릴 거예요.
네, 안 내린답니다. 그냥 보세요. 나중에 제가 시간 날 때 여기만 별도로, 요 비치만 별도로 제가 한번 해볼게요. 유튜브 영상 올려보도록 할게요. 네. 자, 보면서 갈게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저희가 좀 부담스러워서 가는 겁니다. 코로나 시기에 저희가 한국에서도 5인 이상 모이지 못하게 하는데 괌에서도 한번 지켜보려고 이렇게 사람 많은 곳은 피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의 영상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짓는 거로 하고요. 이제 집으로 돌아갈게요. 저희가 한 2시 정도에 나와서 한 5시 조금 넘었어요.
여기도 언니 비치가 좋다. 바다가 그냥 확 넓은데 되게?
그러니까 3시간가량 남부 투어를 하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어. 난 여기 비치 있는 거 처음 알았어.
예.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켈리와 에이미, 저희 식구들, 괌 켈리네 식구들이 함께 하기를 바라요. 예. 시청 좋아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꾹꾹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